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2월 둘째 주 수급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입니다. 두 종목이었죠? 이번 주는 수요일까지만 거래가 됐었어서 중간 점검으로 최종 리뷰 영상을 대체해도 되지 않나 생각도 했었지만 수요일 중간 점검은 장중에 해야 했기에 오늘 최종 리뷰 영상을 올린다고도 이제 중간 점검 때도 말씀을 드렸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에스제이그룹이었죠. 기관 수급을 보고 뽑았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별 수급을 보시면 기관은 이번 주 월화수도 3일 연속 샀지만 그 전에도 사면서 9거래일째, 그러니까 1월 29일부터 2월 10일 수요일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9거래일째 매수를 지속하는 모습이죠. 특히 기관 수급 중에 그 중심에는 이처럼 연기금이 있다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고, 이는 중간 점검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기관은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이처럼 최근에만 이처럼 9거래일 연속 산 게 아니고 1월 중순 전후에도 기관은 매수로 돌렸다, 매수하기 시작했다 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럼 확인해 보죠. 뭐 그쵸? 그날이 1월 12일이었어요. 그래서 1월 12일부터 2월 10일까지 그게 거의 한 달이죠. 그냥 한 달. 수량으로 보면은 기관은 약 49만 주를 매수했고 그 중심의 연기금 약 30만 주 매수한 거고, 금액으로는 85억 원, 연기금은 53억 원 정도 누적 순매수하고 있다는 것도 함께 지금 살펴봤습니다. 이렇듯 주가가 장기 이평선이라 함은 201선과 241선인데 주가가 그 아래에 있다가 이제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중요한 타이밍에서 그 중심에 기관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 중요한 역할을 기관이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기관의 수급에는 많은 관심이 필요할 듯 합니다. 이번 설 연휴에 길 지나가면서 캉골 가방을 든 사람을 보기도 했었거든요. 이제 관심이 가니까 이제 보이는 거죠.
참 그만큼 관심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캉골을 독점 납품하고 있고, 그 명품 브랜드 헬렌 카민스키, 호주 브랜드죠. 그리고 캉골 키즈 등도 있고, 옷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모자, 선글라스, 가방 등등. 그냥 라이프 스타일 전반적으로. 작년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실적 괜찮았고, 지난 연말에 캉골 글로벌 상표권사인 영국 본사와 합작법인을 설립하면서 이제 해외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획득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세계로 뻗어 나갈 거란 말이죠. 근데 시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 상반기 중에 진출을 앞두고 있는 중국 시장인 거고요. 중국 시장 진출과 수출 지역 확대로 이제 캉골의 수출액은 매년 2배 이상 커질 거다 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는 점 주목해 봐야 될 거고요. 이번 주 목표가 19,500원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백신 보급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 활동 자유로워질 거고, 국내만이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해외 수출로도 나가니까 분기별 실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특히 중국으로의 진출로 인해 1분기보다는 2분기, 2분기보다는 그 이후에 실적이 어떻게 좀 변해가는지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한샘이었죠. 이번 주 제시한 목표가 10만 9천원에 도달했고, 그래서 이제 목표가 도달했는데, 우선 일별 수급을 보시면요. 외국인 기관 수급 괜찮아요. 그쵸? 기관들도 보면 한 곳만 사는 게 아니고 뭐 금융투자, 연기금, 투신 등등 함께 사고 있는 게 좋아 보인다는 거고, 포인트는 과연 작년 8월부터 꾸준하게 매도를 해왔던 외국인이 지금 2월부터 이처럼 거래량 아래를 보셔도 파랑색 외국인 지분율이잖아요. 여기 2월부터 매수로 돌렸는데 매수 반전인데 과연 이 지금 매수가 추세적인 매수의 시발점이냐 아니냐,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한샘이 속한 업종이라는 게 경기민감주에 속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작년 실적이 3년 만에 얼마요? 뭐 매출만 회복한 건 아니지만 매출이 3년 만에 2조 원으로 회복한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외국인의 이번 매수는 가능성 면에서 좀 구분하면 단발성 매수보다는 좀 이어질 수 있는 성격의 그런 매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나 하고요. 또 오프라인 매장이 내년까지 99개, 참 100개도 아니고 99개라고 한 걸 보면은 뭔가 의미성 있게 그래요 우리 100개 합니다 이런 것보다는 딱딱딱 제 생각에는 100개가 아니고 99개라고 한 것을 봤을 때는 정말 어디 어디에 늘려서 딱 좀 이렇게 미리 99개를 어디 어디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 둔 게 아닌가. 그렇게 구체적인 계획이 아니라면 99개라고 안 하고 그냥 상징적인 숫자로 아 우리 100개 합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숫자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거의 지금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거의 배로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점포를 늘리면서 분기별 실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 해볼 수 있는데, 3년 만에 매출 2조 원에 올라선 실적을 보여주었고, 또 2027년에는 매출액 얼마요? 10조 원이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회사 내부에서. 그러니까 또 목표를 세웠으니까 이제 달리겠죠? 그래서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구체적인 실행 방안들을 내놓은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기업 소개 시에. 앞에서 점검했던 기업인 에스제이그룹처럼 지속 관심을 두고 어떻게 나아가는지, 어떻게 커나가는지, 실행해 나가는지 지켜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회사는 또 스마트홈과 스마트 시티 사업이라는 큰 그림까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봉과 월봉에서 보면 뭐 기억하시겠지만 11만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것이 우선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고, 11만원을 언제 돌파하는지, 뭐 1,000원, 2,000원 돌파한다고 하면 돌파했다고 얘기하기도 좀 어렵죠. 또 언제 의미 있게 돌파하고 안착하는지에 관심을 두시면서 대응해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6개월 이상의 흐름을 보시면 저점은 지켜지면서 또 이평선들은 점점 수렴해 가면서 고점은 좀 낮아지고 있었음을 보면 이번 상승은 변곡점에서 나온 상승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성격상, 모습상. 그 상승의 중심에 외국인과 기관이 이처럼 함께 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는 말씀도 덧붙입니다. 둘째 주 수고 많으셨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2월 셋째 주 수급관심주는 내일 14일 일요일 오후 6시에 전체 공개가 되고요. 절친 가족분들께는 오늘 중으로 밤늦게 소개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